네, 대구와 경북 오늘까지는 예년 이맘때 기온을 웃돌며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대구 11도로 어제보다 높고 낮 기온은 어제보다 1도에서 2도가량 낮아 깊어가는 늦가을 정취를 느끼기 좋겠습니다. 하지만 내일부터는 낮에도 기온이 내려가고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며 춥겠습니다. 어제만큼은 아니지만 여전히 오늘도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내륙 지역은 맑겠지만 경북 동해안 지역과 울릉도 독도는 동풍의 영향으로 곳에 따라 빗방울 떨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내일까지 5에서 20mm고 동해 남부 해상과 울릉도 독도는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현재 전국이 구름 많이 지나고 있고 강원 영동 지방은 흐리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알아봅니다. 서부 지역 예천이 4도로 가장 낮게 하루를 시작하고 있고 구미가 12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중부 지역 의성이 4도에서 19도의 분포로 15도의 일교차가 예상됩니다. 동부 지역 대부분 한낮에 19도를 밑돌겠습니다. 네, 내일은 올가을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이겠고 월요일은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